또 고발당했죠. 그 다음에 엊그제 그 사천강 유엔 제재 품목 그 철도 보수 넘겨가지고 제가 또 고발했잖아요.
네.
이적죄로.
네.
그것도 그 당시 통일부 장관도 조명균이에요.
아.
그리고 북한 누구야 리선권인가 그 사람한테 시계가 주인 닮아가지고 개념머리가 없다라고 말 들은 것도 조명균이고. 그때 찍소리 못했잖아요.
그러게.
리선권한테.
네.
그것도 조명균. 이 조명균이라는 자가 아주 지금 문제가 많아요.
그러네요.
네, 이거 조사해야 돼요. 아유,
그러면 이제 자 이렇게 뭐 정보공개 청구도 하고 고소 고발도 하고 USB로 많은 일을 지금 추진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묻자는 건가요?
네.
묻어버리고 가자는 건가요? 어떻게 하자는 건가요?
아니죠. 일단은 뭐 항소심에서 결과가 나올 거니까요. 판결이.
네.
이게 뭐.